안녕하세요. 인공지능 디지털 문서 SaaS 기업 사이냅소프트의 IR 발표를 시작하겠습니다. 저는 사이냅소프트 대표이사 전경헌입니다. 먼저 사이냅이 무슨 뜻인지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많아서 회사명 설명부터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인간의 지적 능력은 뇌세포, 뉴런이 담당한다고 합니다. 정확하게는 개별 뉴런이 아니라 뉴런 간의 연결 구조가 지식이나 추론을 담당한다고 하는데요. 이 뉴런 간의 연결 부위를 영어로 시냅스라고 합니다. 시냅스와 소프트웨어를 결합해서 지식을 다루는 소프트웨어 회사라는 의미로 사이냅소프트라는 사명을 지었습니다. 외국분들 중에는 시냅소프트라고 읽는 분도 계시는데요. 시냅보다는 사이냅이 좀 더 어감이 자연스러워서 우리말로는 사이냅소프트라고 하고 있습니다. 목차입니다. 이번 발표에서는 저희 회사가 속한 시장의 흐름, 비즈니스 모델, 투자 포인트, 그리고 향후 비전까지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저희가 사업을 영위하고 있는 디지털 문서 시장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현재 우리는 디지털 문서가 완전히 일상화된 시대에 살고 있습니다. 정부, 학교, 민간기업 어디나 디지털 문서를 생산하고 활용하고 있습니다. 종이 문서만 사용하는 것 같아도 실제로는 디지털 문서로 작성해서 출력한 것이지 순수하게 종이 문서로만 작성하는 곳은 이제 더 이상 찾아보기 어렵습니다. 이처럼 저희가 대상으로 하는 디지털 문서 시장의 고객은 특정한 누군가가 아닌 비투지, 비투비 전체입니다. 문서는 예전부터 정보를 저장하고 전달하는 중요한 수단이었습니다. 고대 파피루스에서 종이로, 이제는 전자문서로 진화하며 시대의 변화를 반영하고 있습니다. 지금은 digital transformation, 디지털 전환이라고 하고 있는데요. 디지털 전환은 단순히 종이 문서를 전자적인 형태로 변환하는 것을 넘어서 데이터를 활용하여 비즈니스 혁신을 이루고 이를 통해 새로운 가치를 창조하고 고객 경험을 혁신하는 것을 목표로 합니다. 그리고 그 중심에 디지털 문서가 있습니다. 디지털 문서는 잘 정리된 지식정보의 보물창고입니다. 이런 지식정보를 누가 어떻게 얼마나 잘 활용하느냐가 모든 조직의 중요한 경쟁력이 되고 있습니다. 사이냅소프트는 디지털 문서 시장 전반에 걸쳐 다양한 소프트웨어 제품을 개발, 판매하고 있습니다. 오피스 에디터와 같은 디지털 문서 생성 소프트웨어뿐만 아니라 문서 뷰어, 문서 필터 등 디지털 문서 활용 소프트웨어, 그리고 오씨알, 디유엘엘엠과 같은 디지털 문서 AI 소프트웨어에 이르기까지 다양한 제품 포트폴리오를 갖추고 있습니다.
디지털 문서의 활용이 확대되고 수요가 증가함에 따라 사이냅소프트는 발빠르게 대응해 왔습니다. 그 결과로 문서 뷰어의 정부 보급률은 팔십 퍼센트 이상, 민간기업 고객사 칠천 곳 이상에 이르렀습니다. 또 최근 삼 년간 평균 영업이익률은 사십오 퍼센트입니다. 일반적인 소프트웨어 회사에 비해서 압도적인 영업이익률을 실현하고 있고요. 최근 오 년간 평균 영업이익률은 삼십구 점 칠 퍼센트, 작년 이천이십삼 년 영업이익률은 오십 퍼센트가 넘어서 영업이익률은 계속 좋아지고 있습니다. 이처럼 사이냅소프트는 국내 디지털 문서 활용 분야에서 확고한 선도적 위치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이는 이십사 년 이상 디지털 문서 한 우물을 파온 기술력뿐만 아니라 삼백여 파트너사와의 긴밀한 협력 덕분입니다. 지금부터는 디지털 문서 활용 시장에 대해 조금 더 구체적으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앞서 디지털 전환 디엑스에 대해 설명드렸는데요. 이미 그 다음 단계인 에이엑스, 인공지능 전환이 화두가 되고 있습니다. 에이엑스는 디지털 전환에 인공지능 기술을 더한다는 개념입니다. 쉽게 말씀드리자면 디지털 문서를 사람뿐만이 아니라 인공지능이 학습할 수 있도록 해서 인공지능을 이용한 비즈니스 혁신을 이루는 방향으로 나아가고 있습니다. 이제 디지털 문서는 사람만 활용하는 것이 아닙니다. 인공지능이 학습하여 의사결정에 도움을 주고 에이피아이를 통해 다른 소프트웨어 서비스가 디지털 문서를 가져와 활용할 수도 있습니다. 디지털 문서의 정보 활용 주체가 다변화, 확대되고 있습니다. 디지털 문서 활용을 촉진하는 이에스지 등 다양한 정책, 전자문서 및 전자거래 기본법, 전자서명법, 개인정보보호법 등 법적인 뒷받침, 수많은 기업의 디지털 전환 노력 덕분에 디지털 문서 산업은 지속적으로 성장하고 있습니다. 현재 국내 디지털 문서 산업은 약 십조 원 규모로 그중 디지털 문서 활용 부문이 약 오조 원 규모로 추산되어 대략 절반의 비중을 차지하고 있고요. 시장의 성장 속도도 전체 시장에 비해 빠른 편입니다. 디지털 문서의 활용은 에이아이와 사스 두 기술에 의해서 더 활발해질 것입니다. 기업이 생산하고 축적해온 대규모 비정형 문서를 데이터화해서 에이아이에 학습시키고 기업 프로세스를 자동화할 수 있습니다. 물론 이에 기반해서 문서 콘텐츠를 자동 생성할 수도 있습니다. 사스는 에이피아이를 통해 디지털 문서를 활용하는 것입니다. 다양한 디바이스에서 접근 가능하고 공유와 협업을 통해 디지털 문서를 활용할 수 있습니다. 앞으로 에이아이와 사스가 확산됨에 따라 디지털 문서 활용은 고도화되고 더 활성화될 것입니다.
다음은 사이냅소프트의 사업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사이냅소프트는 이천 년에 설립됐고요. 문서 뷰어, 문서 필터와 클라우드 오피스 등 다양한 문서 처리 소프트웨어를 개발 보급하여 국내외 고객의 디지털 문서 환경을 선도해 왔습니다. 서울시 강서구 마곡동에 연구소 겸 본사 건물을 보유하고 있고 팔십여 명의 임직원이 근무하고 있습니다. 이 중 칠십일 퍼센트가 연구개발 인력으로 디지털 문서 기반의 연구개발 중심 회사입니다. 현재는 에이아이 오씨알과 생성형 에이아이를 비롯한 문서 이해 인공지능 등 미래지향적인 디지털 문서 소프트웨어 제품을 개발 발전시켜 오고 있습니다. 사이냅소프트는 디지털 문서 분야 pioneer로서 주요 제품은 디지털 문서 활용, 디지털 문서 생성, 디지털 문서 에이아이 소프트웨어입니다. 디지털 문서 활용 제품으로는 다운로드 없이 문서를 바로 볼 수 있는 문서 뷰어, 고속으로 문서를 분석하는 문서 필터 등이 있고요. 디지털 문서 생성 제품으로는 클라우드 기반의 오피스 스위트, 에이치티엠엘 파이브를 지원하는 에디터 등이 있습니다. 또 최신 에이아이 기술을 활용하는 제품으로는 이미지나 사진에서 문자와 서식을 인식하는 에이아이 오씨알, 디지털 문서를 이해하는 대규모 언어 모델, 비정형 디지털 문서의 구조를 분석해서 에이아이가 학습할 수 있는 자료를 만들어주는 Docu Analyzer가 있습니다. 주요 제품은 뒤에서 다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이십사 년간 사이냅소프트는 문서 필터, 문서 뷰어에서 문서 분석 에이아이에 이르기까지 디지털 문서 기술을 지속적으로 발전시켜 왔습니다. 또 기술 개발뿐만 아니라 이를 성공적으로 사업화해 왔습니다. 이러한 성과는 앞으로도 계속될 것입니다. 이천이십삼 년 전자문서산업 실태조사에 따르면 디지털 문서 시장은 대략 십조 규모로 조사됐습니다. 디지털 문서 시장은 크게 디지털 문서 생성, 디지털 문서 유통, 디지털 문서 활용 시장으로 나뉘는데 이 중 디지털 문서 활용 시장이 대략 오조 원 규모로 절반 정도를 차지합니다. 사이냅소프트는 주로 디지털 문서 활용 시장에서 사업하고 생성, 유통 시장으로도 활동 영역을 넓히고 있습니다. 이어지는 페이지에서는 문서 뷰어에서 에디터까지 저희가 개발하고 판매하는 주요 소프트웨어 제품에 대하여 간략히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사이냅소프트의 문서 뷰어는 국내에서 가장 많이 사용되는 디지털 문서 뷰어 제품입니다. 마이크로소프트 오피스 문서, 피디에프 문서, 아래 한글 문서 등 다양한 종류의 문서를 다운로드하지 않고 웹브라우저에서 바로 볼 수 있습니다. 이런 편리성 덕분에 중앙행정부와 지방자치단체의 팔십 퍼센트 이상, 전국의 만 이천 개 초등학교의 홈페이지의 칠십 퍼센트 이상, 칠천 곳 이상의 기업 고객이 저희 문서 뷰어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오른쪽 하단 그림에서 보시는 공공기관이나 포털 서비스에서 사용하는 것뿐만 아니라 만일 여러분께서 사용하는 소프트웨어가 웹에서 문서를 바로 볼 수 있게 해준다 라고 하면 아마도 저희 회사 사이냅소프트 제품을 사용하고 계시는 것일 것입니다. 다음은 문서 필터입니다. 사이냅 문서 필터는 빠르고 정확하게 디지털 문서를 분석하여 문서 내에 존재하는 텍스트를 비롯한 다양한 정보를 꺼내줍니다. 이를 통해 문서의 내용을 검색할 수도 있고 주민번호나 통장번호 등 민감 정보가 포함되어 있는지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사이냅 문서 필터는 국내 검색과 보안 시장에서 구십오 퍼센트 이상의 점유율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사이냅 오씨알은 이미지와 사진 안에 있는 글자를 인식할 뿐만 아니라 문서의 서식까지 인식하는 솔루션입니다. 공식적으로 인정받은 문서 인식률은 구십구 퍼센트가 넘습니다. 이를 이용하면 정형 문서뿐만 아니라 비정형 문서도 인식하여 데이터화할 수가 있습니다. 현재 백 곳 이상의 고객사를 보유하고 있으며 저희가 알고 있기로는 국내에서 가장 많은 레퍼런스를 가지고 있는 에이아이 오씨알 제품입니다. 정형 문서는 말 그대로 형식이 고정된 문서입니다. 여권을 생각하시면 되는데요. 데이터 위치가 고정적이므로 여권에서 이름이나 주민번호 등을 분리해내는 것은 크게 어려운 일이 아닙니다. 반면에 비정형 문서는 명함이나 영수증처럼 무슨 내용이 있는지는 알지만 형식이 제각각인 것입니다. 이런 비정형 문서에서 각 필드별로 정보를 분리하는 것도 저희 에이아이 오씨알을 활용하면 매우 정확하게 데이터화할 수 있습니다. 사이냅 오피스는 클라우드 기반의 오피스 스위트입니다. 웹브라우저에서 접속하는 것만으로 마이크로소프트 오피스 문서, 아래 한글 문서를 보고 편집하고 공유할 수 있습니다. 또 폼이라고 하는 설문 작성 및 설문조사 서비스도 포함하고 있습니다. 사이냅 오피스는 아직 못 들어보셨을 수도 있는데요. 저희가 네이버 오피스라는 이름으로 십 년 이상 네이버 사이트에서 서비스를 했었고요. 네이버 오피스가 작년 말에 종료되면서 사이냅 오피스라는 자체 브랜드로 서비스를 새로 시작했습니다. 서비스 오픈 이후로 매월 만 명씩 회원수가 늘고 있고 현재 십만 명 이상의 회원을 확보하고 있습니다. 사이냅 에디터는 오피스의 여러 기능을 하나로 통합한 에디터입니다. 사이냅 에디터에서 문단은 워드나 아래 한글처럼, 표는 엑셀처럼, 도형은 파워포인트처럼 편집할 수가 있습니다. 이백구십 개 이상의 엑셀 함수와 백육십 개 이상의 파워포인트 도형을 지원합니다. 디지털 문서를 그대로 불러와 편집할 수 있는 import 기능을 구현하였고, 최근에는 문서 생성과 편집에 에이아이 기술을 활용하여 사용자 경험을 크게 향상시켰습니다. 또 선진국에서는 이미 공동편집이 일상화되어 있고요. 우리나라도 공동편집에 대한 요구가 생겨나고 있습니다.
주간 보고 같은 걸 예를 들면 보통은 각 팀에서 작성하고 누군가 머지하는 건데, 공동 편집을 하면 동시에 같은 문서를 편집할 수 있어서 머지 작업이 필요가 없습니다. 사이냅 에디터는 이런 요구사항에 부합하는 공동 편집이 가능한 미래형 에디터입니다. 다음은 투자 하이라이트입니다. 저희 재무제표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저희의 신사업인 에이아이와 사스가 없더라도 사이냅소프트는 매우 안정적인 성장을 이루고 있는 회사입니다. 사이냅소프트는 매출과 영업이익 모두 높은 성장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천십팔 년부터 이천이십삼 년까지 오 년간 연평균 성장률이 매출은 십팔 점 일 퍼센트, 영업이익 삼십구 점 칠 퍼센트입니다. 특히 작년 이천이십삼 년 영업이익률은 오십 퍼센트 이상을 기록했습니다. 이런 높은 영업이익률은 재발생 매출이 사십 퍼센트 이상을 차지하고 있는 덕분입니다. 재발생 매출이 사십 퍼센트 이상이라고 말씀드렸는데요. 사이냅소프트 제품을 사용하는 고객은 거의 이탈하지 않습니다. 지난 삼 년간의 이탈률은 일 퍼센트가 안 됩니다. 이는 디지털 문서 시장의 전반적인 특징인 고착률이 높다, 여기에 기인하는 것도 있습니다만 저희 제품의 우수성 그리고 신속한 고객 대응이 더 큰 요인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따라서 고객의 수는 계속 늘고 있고 높은 고객 유지율을 바탕으로 저희는 매우 안정적인 수익 구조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사이냅소프트는 오랜 기간 축적된 기술력을 바탕으로 디지털 문서 시장에서 높은 기술 진입 장벽을 구축하였습니다. 다양한 파일 포맷을 지원하며 신속한 고객 대응, 빠른 분석 성능, 또 높은 안정성 덕분에 고객의 높은 신뢰를 받고 있습니다. 이를 통해 국내외 경쟁사들의 시장 진입을 성공적으로 막아내고 있습니다. 사이냅소프트의 에이아이 기술은 에이아이 원천 기술을 개발하는 것이 아닌 디지털 문서에 에이아이를 적용하고 활용하는 기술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에이아이 오씨알이나 디유엘엘엠 등 에이아이 기술은 저희 디지털 문서 소프트웨어에 새로운 가치를 더해서 제품의 경쟁력을 높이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설문조사를 할 때 설문지를 만드는 것은 매우 큰일입니다. 사이냅 오피스에 에이아이를 활용하면 설문지 초안을 몇 초 만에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또 보험약관 같은 문서는 글자도 작고 양도 많아서 읽어보지도 못한 상태에서 계약서에 사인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에이아이를 결합한 문서 뷰어로는 보험약관을 보는 중에 에이아이에게 보장되는 질병에 대해 질문하고 답변을 확인한 다음에 사인할 수가 있습니다.
다음은 사이냅소프트의 성장 엔진입니다. 사이냅소프트가 지금까지 디지털 문서 활용 넘버원 기업이었다라고 하면 앞으로의 사이냅소프트는 디지털 문서 기술에 인공지능을 결합하고 SaaS 형태로 서비스하는, 그래서 디지털 문서 시장을 리딩하는 대한민국 대표 기업이 되고자 여러 가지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먼저 SaaS형 서비스에 대해서는 저희는 공공 SaaS 인증을 받은 문서 뷰어 제품을 포함해서 여러 가지 SaaS 서비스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또 사이냅 오피스를 비롯한 비투씨 서비스의 다양한 과금 모델도 시험하고 있습니다. 이를 통해 SaaS 매출을 점진적으로 늘릴 계획입니다. 저희가 가지고 있는 SaaS 목표는 이천이십육 년 SaaS 매출 비중을 사십 퍼센트까지 늘리는 것입니다. 엘엘엠을 기업에서 목적에 맞게 특화시켜 활용하기 위해서는 기업이 축적해온 대규모 디지털 문서를 에이아이가 학습할 수 있도록 디지털 문서 자산화라는 것을 선행해야 합니다. 사이냅 도큐 애널라이저는 디지털 문서의 구조를 분석하여 엘엘엠이 학습할 수 있도록 하는 디지털 자산으로 만들어주는 제품입니다. 도큐 애널라이저는 지금도 시장에 매우 높은 관심을 받고 있고요. 엘엘엠 시장이 성장함에 따라 더 많은 활용처가 생기고 엘엘엠 사업의 필수 요소로 자리 잡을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엘엘엠 시장이 금광이라면 저희의 도큐 애널라이저는 금을 캐는 곡괭이 또는 리바이스 청바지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은 문서 이해 에이아이, 사이냅 디유엘엘엠입니다. 디유는 Document Understanding, 문서 이해의 약자로 디유엘엘엠은 문서를 이해하는 대규모 언어 모델 제품입니다. 디유엘엘엠은 공시문서, 금융문서, 법령, 특허, 정책 등 특정 분야 문서만을 집중적으로 학습하여 그 분야에 특화된 엘엘엠 플랫폼으로 개발하고 있습니다. 즉, 특정 분야 특화된 엘엘엠을 이용하여 관련된 문서를 생성할 수도 있고 특정 분야에 대해 질문할 수도 있습니다. 현재 저희는 금감원 공시정보 사이트인 다트에 등록된 문서를 수집하고 디유엘엘엠에 집중적으로 학습시키고 있고요. 이거를 올해 안에 저희가 일반인 대상으로 서비스할 수 있도록 준비하고 있습니다. 디유엘엘엠은 앞페이지의 도큐 애널라이저와 더불어서 엘엘엠 시장의 급격한 성장에 함께할 것으로 기대가 됩니다. 저희의 글로벌 진출은 지사를 통한 직접 진출보다는 해외 파트너 또는 글로벌 클라우드 서비스의 마켓을 활용하는 전략으로 진행하고 있습니다. 예로 일본 파트너로는 일본 웹메일 시장 일 위 기업인 퀄리티아사가 있고, 구글 워크스페이스 마켓플레이스에 올려진 저희 문서 뷰어는 이미 구십일만 명 이상의 사용자를 확보하고 있습니다. 지도에서 보시는 미국, 유럽, 중국 고객의 경우 고객이 직접 마켓플레이스에 저희 제품을 찾아서 경험한 후에 연락해 와서 고객이 된 그런 경우들입니다.
글로벌 마켓플레이스를 이용하면 지사를 설립하는 것보다 훨씬 효율적으로, 효과적으로 전 세계 곳곳에 빠르게 진출할 수가 있습니다. 글로벌 소프트웨어 비즈니스의 패러다임이 변화하고 있고 저희도 그 추세를 따르고 있습니다. 글로벌 소프트웨어 시장은 에이아이와 사스가 중심이 되는 메가 트렌드로 변모하고 있습니다. 사이냅소프트는 지금까지의 꾸준한 성장과 이번 아이피오를 발판으로 에이아이 융합을 가속화하고 사스 서비스를 확대하여 디지털 문서의 새로운 시대를 선도하는 기업이 되겠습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사이냅 오피스는 워드, 엑셀, 파워포인트에 대-, 해당하는 워드, 셀, 슬라이드와 온라인 설문조사 도구인 폼으로 구성된 클라우드 오피스 서비스로 별도의 어플리케이션 설치 없이 다양한 웹브라우저에서 아래 한글, 마이크로소프트 오피스 등 다양한 포맷의 문서를 생성하고 편집할 수 있습니다. 오피스는 문서를 생성하는 데 사용하는 소프트웨어인데요. 마이크로소프트 오피스, 한컴 오피스는 주로 데스크탑에서 활용하는 오피스이고요. 저희 사이냅 오피스는 클라우드 환경에서 작동하는 오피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저희가 이처럼 사이냅 오피스라고 하는 생성형 소프트웨어, 문서를 생성하는 소프트웨어도 하고 있지만 저희 회사의 주력은 문서를 활용하는 소프트웨어라서 저희와 마이크로소프트, 한컴과의 경쟁은 거의 없는 상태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저희 회사의 올해 실적에 대한 건데요. 저희가 공식적으로 내고 있는 가이던스는 가지고 있지 않습니다. 다만 현재까지 삼, 사분기까지 저희가 mid single 정도의 성장을 하고 있다라는 것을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올 초에 정부의 과학기술 예산이 많이 축소되고 우리도 그런 거에 영향을 받지 않을까라는 걱정이 있었지만 저희가 비투비 쪽, 민간 기업 쪽에서 매출이 크게 성장하고 있어서 현재까지는 걱정 없이 잘 가고 있습니다. 특히나 저희 같은 경우에는 계절성, 즉 사, 사분기의 매출이 삼십오 퍼센트 정도에 달하고 있기 때문에 이게 또 수주 기반이 아닙니다. 그래서 사, 사분기가 확실히 지나고 나면 저희가 어느 정도의 매출 성장을 이룰지 정확하게 알 수 있을 것 같습니다만 현재까지는 잘 가고 있다, 이 말씀 다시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